이야! 응? 야! 이야, 씨! 어?
쭈그리장은 할 수 있어. 금방 나가. 야! 씨! 잘한다.
아유.
응, 아니야.
아씨, 도끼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씨.
사오자 가서.
도끼 더럽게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아.
싸싸 시켜, 어떻게?
어, 어, 푸스카 도끼 하나 사줘봐. 근데, 씨, 그것도 나가면 어떡해.
그니까.
후기를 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후기를?
아이, 그 도끼를 가지고 이렇게 캐는 사람이 없어.
어?
누가 장작을 씨 육십, 칠십 야! 그 미친놈이. 캐는 게 미친놈이지.
하늘 미친놈이야?
캐는 미친놈이지, 그걸 누가 해요. 되겠냐?
도끼질은 극복이야, 극복. 씨.
도끼자루 부러진다, 뭐, 뭐, 그래. 도끼질은 포기야, 포기. 뭣도 모르고 해가지고.
큰 거를 저기 해야 되는데. 큰 건 내가 여기다 싫어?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 야! 야, 뭐, 야!
야.
왜? 아, 그니까 내가 아까 도끼 가져와 했잖아. 야, 아니, 얘 남아, 왜?
집에 도끼 가지고 걸로 와, 그러면.
어?
집에 도끼 가지고 걸로 오라고 난 저거 할 테니까.
나 집에 도끼 갖고 올까?
도끼 왜 가져와? 난 이대로 가는 거야. 그 뽀글이랑은 참.
도끼 가져와?
아유, 참.
어, 도끼?
아유.
뽑아? 응? 어때?
하나, 이대로.
미, 미씨야, 동생아?
가야 돼.
이엇! 이엇!
벤처!
할 수 있게 다 일로 실어줄 수 있게 다 해놔.
야, 엄마.
줘야지. 아, 혼자 해, 하고 있을래?
저 허리 어?
나 혼자 갔다 올게?
근데 내가 이거를 요 안에 들어 올리지 못한다니까.
그래.
허리 다 나가지.
그럼 밑에서 바닥 쪽에서 그 다음에 올려.
아!
아니, 그 온전한 것부터도 반으로 깠냐.
야, 근데 땅에 하면 이게,
어. 다 핑계 극복해놓은 거라면 금방은, 어.
어우, 그거 옆에 있지만 튀겨. 와, 씨.
그 뭐, 괴롭히면 거기 다 나간다니까? 우레탄 자루가 있어야 돼.
이거, 이거, 이거만 하면 올려보자, 되나, 이거?
뭔데?
저거.
올려, 여기까지 와. 또 올려줄게.
어?
뭔 극복을 해야 되는 거야?
하하하하.
아니,
에이. 야, 안 된다, 도끼질이. 손모가지? 어. 손모가지, 뭐.
잘한다.
아파? 이야! 이야, 씨.
됐어?
이야!
올려줘?
우와! 와, 씨.
우와. 어이구.
아니, 한두 개는 드는데,
그 두 덩이도 들어.
허리가, 아, 야!
이래 놓으면 되겠네. 튀니까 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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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위에가?
어, 어?
어, 야, 이거 팔십 킬로그램 나간다. 한 칠십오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원래 나온다, 지금.
지켜 나가지.
나가!
너니까지 나 들지도 못해.
알지? 이쁘고 나면 힘들어.
우와, 너무 가벼워, 이게.
그래. 뒤집어 볼까? 줘봐, 한번 까볼게.
아!
내가 할게, 내가. 됐어!
아! 씨.
반은 들 수 있잖아.
와, 씨.
이거 다 까면 일로 배야.
아이고.
아니, 다 까면 일 점 오 배야.
아. 으, 아우, 으, 씨. 아유.
어, 내가, 내가 해줄게.
아.
해봐.
왜?
내가 까줄게.
저리 안 가, 씨.
그게 내가 까줄게.
저거 올려봐.
아니, 지금 두 개나 올려져 있는데 뭘 올려, 올려.
새끼.
잘게 쪼개야 돼, 그거.
다 하니까는 손도 안 대고, 씨.
아니, 내가 한 땅에 찍어주니까는.
코풀. 아! 아! 아!
일 세트 시켜볼까?
아! 아! 어?
일 세트 시켜볼까?
히스카스!
도끼값은 줘. 빨리. 시켜줄게.
야, 씨, 내가 뭔 돈 있어.
아니, 내일 모레 월급 받잖아.
씨발, 칼. 그거 스쳐 지나가는 거지, 내 거냐, 그게? 씨. 내 거야, 그게? 아이고, 씨. 씨발. 아. 아이고. 아우, 야. 대단해. 야! 야, 어제 영화를 봤는데, 이 영화 골 때려. 어? 진짜. 이 영화가 웃기다니까? 이상해. 어? 진, 진짜 이상하다니까, 영화가.
봉방 삼 길 삼십일, 봉방동 이십일에 십칠,
아, 이거, 뭐랄까. 도끼 탓이 있어. 도, 진짜 도끼하게 거지 같다니까, 진짜. 아씨. 어? 도끼가 진짜 걔 거지 같다니까, 이거. 아씨. 아.
분해자원 대량.
갈 때 됐나?
전화 한번 해볼게.
오. 응? 이야. 아우.
아, 너무 끝내준다, 진짜. 이거 딱 걸치고.
어. 스물다섯 개에 만 구천칠백 원이래. 불꽃, 오로라 불꽃.
아, 뭐가?
이십 분간 이따 가서 오면 알려줄게.
뭐가, 뭐가, 씨.
불 뗄 때 오로라 반짝반짝이 나온대. 이 박사가 지금 저기 했어.
으아!
불꽃놀이 시티.
이리 와봐. 한 번 더 도와줘.
어.
또 와줘, 또 와줘. 이리 와봐.
이백, 잠깐만, 잠깐만.
이리 와! 어. 도와줘봐. 이리 와봐, 짜식아. 어? 힘들어.
잠깐만, 이거.
그러니까 몇, 열 시에 출발하면 돼, 열 시 넘어서. 아. 아니, 구두쇠가 아니고 돈이 없다니까. 아, 참. 어?
그, 그지지. 땅은 굳이지. 어디 가서 하루 종일 돈 나가고 지금 돈 하나 없지, 굳이지. 알지, 알지.
아, 없으니까 사달라고 하지.
내가, 내가 저기 할 테니까 뭘 받으면 내놔. 알았지?
또 방송 또 급발진하게 만들어버리네, 진짜. 아유, 한 팔만 육천 원 그냥 갖다 집어 넣어버려야 되겠다, 그냥, 진짜.
뭐를? 이거 많이 해놔.
그냥 하는 소리지, 뭐. <laughs> 자, 올려!
이거 뭐, 아니, 근데 올려는 주는데, 오늘밖에 시간이 없어.
올려! 어.
계속 오늘 해야 돼. 이거, 이거, 이거요.
에이! 들어!
야, 이걸 내가 어떻게 되냐?
화이팅!
어, 짱구를 써야지.
헛! 잘했어.
나.
한번 쳐볼래?
어.
때려봐, 때려봐, 에이씨. 에이. 진짜, 누가 지금.
아. 도끼 탓을 하고 있어래. 아유, 참. 별일 아니야.
야, 씨. 야!
아니, 이렇게 잘 타는구만, 왜.
야! 야, 씨.
가자. 전화 한번 해볼게, 아줌마한테.
야, 씨. 아?
전화, 전화 한번 해.
야, 씨. 야, 진짜. 이 도끼가 사람, 사람 가리나, 이놈의.
사람이 도끼를 가리겠지? 아유, 저 거짓말도 참.
아씨, 열정이 터져. 이 도끼도, 씨, 사람 가리는겨?
도끼를. 아니, 사람이 도끼를 가린다니까, 왜.
화딱지나네, 이거, 씨. 어?
왜 자꾸 도끼 탓을 하지 마.
화딱지나, 씨. 오, 씨, 놀래라. 놀래. 아. 몇 시에, 야, 씨, 가면 되잖아.
아니, 이제 가야 돼.
오빠,
전화 한번 해볼게.
아씨. 몇 시에 가면 되지. 아까 열 시에.
전화 한번 해. 한 삼십 분 걸리니까 가자.
준비하고 오십 분 출발.
아, 못 해먹겠어. 아, 못 해먹겠어.
이십 분 걸려.
어?
가야 돼.
뭐래?
이십이 분 걸려. 지금 가야 개근하고 간다고.
이거 사, 이거, 이거, 이거 하나.
내가 전화 한번 해볼게.
아, 씨, 이거 하나, 하나 더 태워가자. 하나.
어, 그래.
어우, 씨, 후달린다, 야. 어우, 못 해먹겠다. 못 해먹겠어. 손모가지가 문제가 아니라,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잘 가신대요. 아, 장갑 가야 되는데.
네네.
네. 아, 저기 그 도착 시간 좀 알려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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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십 아, 지금 이제 출발했는데 지금 공장에서 준비했는데 아까 사장님이 그, 아, 이제 가도 돼요? 음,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못 해먹겠어.
야,
어? 누구나 다
가자!
때려쳐버리겠어, 진짜. 어? 어이구.
가자!
네, 로즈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가자! 야, 진짜 못해먹겠다, 진짜. 와. 가자. 아, 나 힘들어.
가자, 가야 돼.
가?
오, 가야 돼. 때가
야, 금방. 아, 힘들어. 이만큼. 아, 씨. 아, 힘들다, 진짜. 어, 이만큼 뺐어, 금방. 어, 이것만 해도, 야, 씨. 한, 한 삼백 킬로그램 되겠다. 잠깐만. 하나, 둘, 세 덩이, 세 덩이 깠지. 하나, 둘, 세 덩이. 아, 이것만 해도 한 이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넘어, 이거.